교양 있는 사람의 말투 열 가지 특징. 일 존중과 배려를 담아 말한다. 상대방을 존중하는 표현을 자연스럽게 사용한다. 두 번째, 감정 조절이 능숙하다. 화나 짜증이 나도 말투는 부드럽고 차분하다. 세, 명확하고 간결하게 말한다. 군더더기 없이 뜻이 분명하게 전달된다. 네 번째, 상대방을 불편하게 하지 않는다. 비난하거나 공격하는 말투를 삼간다. 다섯 번째, 적절한 속도와 톤을 유지한다. 너무 빠르거나 느리지 않고 듣기 좋은 목소리로 말한다. 여섯 번째, 공감과 경청을 바탕으로 대화한다. 먼저 이해하려 하고 진심 어린 반응을 보인다. 일곱 번째, 긍정적인 표현을 즐겨 쓴다. 부정적인 말보다 긍정적인 방향으로 대화를 이끈다. 여덟 번째, 지나치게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다. 자랑하거나 과시하는 말투를 피한다. 아홉. 다양한 어휘를 품위 있게 사용한다. 수준 높은 단어 선택으로 신뢰감을 준다. 열 번째, 상황에 맞는 예의를 갖춘다. 상대와 관계, 장소, 분위기에 맞게 말투를 조절한다.